별이 빛나는 밤에.
팔십사 문에서 팔십오 문까지는 백구십일 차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모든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예외 없이 모든 인류에게 정해진 일이라는 것에는 논쟁의 여지가 없이 모두가 받아들입니다. 비록 그동안의 인류는 삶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만큼이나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부단히 노력해왔으나 두 가지의 문제는 여전히 인류가 해결할 수 없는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. 삶이 무엇인가를 규정하는 것만큼이나 죽음을 정의하는 것도 어려운 문제입니다. 현대 과학이 죽음과 죽음 이후의 세계에 대해서 규명할 수 없으므로 삶, 생명이 무엇인가로 관심을 돌리면서 생명 연장을 위한 여러 방법들을 시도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인간의 의식이란 무엇인가, 기억을 보존할 수 있다면 생명이 연장될 수 있는가 하는 의문들을 제기합니다. 이러한 시도들은 결국 죽음이라는 것이 완전한 소멸이나 존재가 사라지는 것은 아닐 수 있다는 인식에서 나오는 것입니다. 성경은 이러한 의문들에 대해서 과학 용어가 아니라 평범한 용어로 하나님의 비밀을 제시합니다. 욥기 삼십 장 이십삼 절에서 말하는 죽음은 주께서 나를 죽게 하사 모든 생물을 위하여 정한 집으로 데려가시는 것을 말합니다. 지혜자는 전도서 십이 장 오 절에 죽음이 자기 영원한 집으로 돌아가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이외에도 여러 곳에서 성경은 죽음은 단지 소멸이 아니라 어떤 커다란 전환이고 돌이킬 수 없는 변화이며 그것은 정해진 질서라고 가르칩니다. 이것은 성경이 말하지 않아도 이미 많은 이방인 지혜자들도 말해왔으나 그들은 이 죽음의 원인이나 기원을 말할 수는 없었습니다. 그래서 고대인들이나 일부 빗나간 교리를 주장한 사람들, 가령 펠라기안주의나 소시니안주의처럼 죽음이란 처음 창조 때부터 모든 인간에게 주어진 근본적 결점이고 한계였다고 말했습니다. 그러나 성경은 이 문제에 대해서 확고하게 가르칩니다. 죽음은 하나님에 대한 인간의 배반의 결과입니다.
하나님께서 첫사람과 언약을 맺었을 때 그들은 불멸의 상태였었고 하나님의 모든 돌보심은 그들이 지금처럼 불의하고 질고에 시달리며 병약해지지 않도록 하는 데 부족함이 없었습니다. 그러나 죄는 단번에 이 모든 것을 변화시켰으며 그것은 돌이킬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. 이러한 변화는 단지 첫사람에게만이 아니라 모든 인류에게 돌아갔습니다. 그래서 성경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에서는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왔다고 말씀합니다. 그리고 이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가져온 것은 내가 얼굴에 땀이 흘러야 식물을 먹고 필경은 흙으로 돌아가리니 그 속에서 내가 취함을 입었음이라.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선고에 따라 육체의 죽음에 이르기 전까지 인간의 육체는 많은 질고와 슬픔과 고통, 폭력, 비애, 불의에 시달릴 뿐만 아니라 그 마음도 상하고 그들이 먹고 마시는 음식과 물과 공기마저도 그들을 괴롭게 하는 수단이 되고 자연의 운행조차도 큰 고통으로 변했습니다. 죄의 결과로서 죽음에 동반된 이러한 고통과 공포를 이스라엘 왕 히스기야의 고백에서 잘 나타내주고 있습니다. 나의 거처는 목자의 장막을 거둠같이 나를 떠나 옮겨졌고 직공이 배를 걷어 마름같이 내가 내 생명을 말았도다. 주께서 나를 틀에서 끊으시리니 조석간에 나를 끝내시리라. 내가 아침까지 견디었사오나 주께서 사자같이 나의 모든 뼈를 꺾으시오니 조석간에 나를 끝내시리라. 이사야 삼십팔 장 십이 절.